아, 이거 완전 저tier 맵이네 그거. 아, 시작하자마자 스-, 스팟 떼고 시작하네. <laughs> 저 세 명은 부포셋인데 엘러베만 뭐냐?
왜 이 맵이 있는 거지?
엘러베만 뭔데 벌써 스팟 떼지? 뭐야? 아, 뭐야, 사람 소, 사람 소리야? 어, 그러면 이것도 사람 소리 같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진-, 진짜 사, 사람 소리 아닌 것 같은데. 진짜 동물 소리 같은데. 고양이 함장 아직 안 풀렸어요. 블라디님 제발 let me go. 아, 아니야, 이건 확실히 그건데. 확실히 개소린데. 아직 뭐 없을걸? 그 언싱커블 뭐 이벤트 하지 않을까? 아, 근데 이 육 인치들 있잖아. 왜 이렇게 매가리 없이 날아가는 것 같지? 분무기처럼? 나 지금 부포로 뚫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없는 거 알아요? 님들? 보관도 안 찍어서 상부도 못 들어. 어, 불 잘 나는데 이미 불이 붙어있네. 켄자스님 뭐 거긴 재밌죠?
아, 모르겠네요.
그렇군요. 어, 불 났다. 불 껐당.
괜찮으면 왜 이렇게 샷건이야?
이게 시그마 일 점 칠인가?
마지막 기억이 일 점 오인데 안 바뀌었나?
일 점 그렇게 낮진 않았을 텐데.
그런가? 올랐나?
원래 전부 일 점 칠이었다가 버몬트 일 점 구오 되고
일 점 오, 일 점 육, 일 점 칠로 바뀌었었나?
그렇게 계단식이었나?
캔자스가 좀 여러 번 버프 먹었을 텐데.
팔 티어 전함, 이제 사거리 버프 먹은 팔 티어 전함 부포가 이제 최대로 늘리면 십일 점 오.
오!
오백 미터씩 늘어납니다. 사거리가. 측면을 깐다고? 리토리오로?
캔자스 마법북인데? 피가 사라져.
오, 쉣!
왜 님도 마법북?
매출인 독일 프랑스가 아니라서. 아니 근데 매출이 조지아는 뭐 상관없다 쳐도 오하이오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걔는 그거잖아. 오십사 구경장이잖아. 미엄임, 암튼 미엄임. 저기 스톡 로케 있다. 한 발도 안 맞았다고? 님들 불 잘 나죠?
님 왜 이렇게 빠름?
하야이.
같이가.
하야시. 하야이? 하야이. 하야이 맞죠? 빠르다가.
오이시, 오이시.
제가 그 정도로 전능한은 아닙니다. <laughs> 또 불 붙었고. 플랑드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여기 측면 오십 밀리미터 있어서
어? 비스마르크 앞시타 났네.
근접했을 때 부포도 씹을 수 있고. 어차피 맵이 좁으니까 뭐 언제 죽지? 제 이, 삼, 사 좀 많이 깨졌는데?
어.
아틀란티코. 근데 우리 팀은 왜 다 저기 팀이야? 내꺼야 내꺼 내꺼 내꺼. 아. 근데 특수신간 찍어봤자 상부밖에 못 들어서 막 드라마틱하게 늘진 않을 것 같은데. 이거 속력 느린 놈이 박으면 이건 <laughs> 속력 느린 놈이 그거지. 과실 잡히지. 어, 또 불 붙였다. 케차스님 설마 고폭탄임?
아이, 이거 선수는 꼭 쌓여줘.
아니 함정 마크에서 그 두, 두 줄 하나 빼셈. <laughs> 줄 하나만 다셈.
우리 이거 빨리 잡고 내려가야겠는데? 애들?
저 정도 뭐 알아서 처리하겠지.
나 시그마 일 점 팔, 캔자스 시그마 일 점 칠, 합계 삼 점 오. 할 수 있다 우리.
<laughs> 그 계산이 좀 이상한데?
<laughs> 해봐, 잡을 수 있잖아.
아, 근데 어 끝났네?
어, 뭐야, 끝났네? 어, 야, 나 게임 튕겼다. <laughs> 어, 크리티컬 에러. <laughs> 아씨. <laughs> 너무, 너무 강력했나?
진짜 끝내버린.